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들의 여행 이야기입니다. 오늘 비가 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ASMR이 자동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비 오는 날 또 집에 있기가 뭐해서 가까운 곳에 왔고요. 이곳은 경남 함안군에 있는 온새미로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 가족들과 함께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곳에는 캠핑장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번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곧 있으면 5월이죠. 5월은 가정의 달, 가족의 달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여러분들께서는 자제분들과 함께 이곳을 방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쭉 보세요. 1번 멀티플 센터, 2번 주차장, 그리고 3번 화장실, 4번 잔디광장, 5번 야외 무대가 있고요. 6번 놀이터, 그리고 7번 음수대, 샤워실, 개수대, 화장실, 그리고 하이라이트 11번 분리수거장, 12번 캠핑장. 여러분들 캠핑 좋아하시죠? 13번 데크형 캠핑장, 그리고 14번 캠핑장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쭉 이렇게 꽃길, 여러분들 꽃길만 걸으셔야 되겠죠. 저하고 같이 꽃길을 걸으면서 이 함안에 새로 만들어진 온새미로 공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같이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으로 가게 되면 이곳이 바로 산인못이지요. 산인못의 주차장이 저 다리 건너에 보이고요. 원형으로 된 꽃들이 아직까지는 작아서 그닥 그렇게 예쁘지는 않는데 꽃이 피게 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곳에 보니까 함안군에서 관리하는 스마트 전기 자전거가 있네요. 이 자전거를 빌려서 한 바퀴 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산인못으로 가시든지 아니면 오른편으로 쭉 가게 되면 저 멋진 지금 구름이 피어 있는 곳이 굉장히 이 시골 동네입니다. 저 시골 동네를 한 바퀴 돌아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전기 자전거라서 여러분들 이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강이 보이고 있는데요. 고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옛날에 이곳은 낚시를 했다고 그래요. 지금은 낚시를 금지시켜 놨으니까요. 낚시할 생각은 아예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복숭아가 많이 열리는데 꽃이 피었을 때 굉장히 아름다웠을 것 같아요. 저 반대쪽에 보이는 곳이 아마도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길이 지금 처음이라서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텐트가 보이는 거 보니까 아마 캠핑장이 맞나 봐요. 특히 이번 영상에서는 캠핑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오른편이 아마도 관리사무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신축을 해서 새로 지은 건물이 돼서 그런지 굉장히 깨끗하고 건물이 현대적으로 잘 지어진 것 같아요. 왼쪽에 있는 저 온새미로 공원 그 왼쪽에 있는 마크가 바로 함안군의 마크예요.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건물이 깨끗하고요. 굉장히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뭐 조경시설도 나무랄 데가 없고요. 원래 이 산인이라는 곳에 아주 멋진 자연을 이 신축 건물과 더불어서 공원을 조성을 해 놓으니까요. 굉장히 친환경적이면서도 현대적으로 해석을 잘 한 것 같아요. 저 소나무 한번 보십시오. 저도 이렇게 촌집이 있으면 저런 소나무 딱 이렇게 정원에 심어 놓고 거기다 팔각정 하나 딱 갖다 놓고 막걸리 한잔 하면 끝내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철쭉이 빨갛게 기가 막히게 피어 있고요. 이 참 강, 데크, 그리고 캠핑장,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도 있네요. 이곳에 캠핑을 이 어린이들과 같이 와서 저 오른쪽에 있는 산인못도 한번 걸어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저 왼쪽에 시골 동네도 어린이들과 같이 한번 걸어보고요. 특히나 저 어린이 놀이터, 현대식으로 지어진 저 어린이 놀이터에서 이 우리 어린이들과 멋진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애완견을 데리고 올 수 아마 있겠죠. 저 앞쪽이 야외 무대고요. 어린이 놀이터도 참 현대식으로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저렇게 방갈로도 있어서 아이스커피 갖다가 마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쪽이 야외 무대군요. 잔디밭 정말 잘 꾸며 놓았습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애완견 데리고 이곳에서 시간 보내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요. 현대식으로 지어진 우리 어린이 놀이터는 어떻게 생겼는지 가까이 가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이용 놀이시설, 어른은 이용 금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어른들이 올라가면 안 되겠죠. 오늘 비가 와서 그렇지 아마도 날씨 좋은 날 같으면 굉장히 많은 어린이들이 이곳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시설 참 잘 해놨네요. 이곳에 딱 올라타서, 그죠? 이 손으로 잡고 쭉 타고 내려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기와가 있는데요. 저것이 무엇인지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저 온새미로 공원 다리 건너에요. 산인민속 전시관이 있습니다. 아마 이곳에는 뭐 농사 짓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잠시 갔다가 문이 잠겨서 못 들어갔는데, 이 온새미로 공원에 오게 되면 산인민속 전시관도 한번 가보시고요. 그리고 법화경 수행 도량인 삼불사, 이곳에서 한 300m 정도 가게 되면 삼불사가 있으니까요. 이것도 한번 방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멀리서 봤던 기와가 상덕문이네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비에 젖어서 갈 수는 없고요. 이곳에서 보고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지었네요. 그죠? 예. 저 비석을 아마도 보호하는 누각 같은데 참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역사가 많이 흘러간 표시가 나네요. 뭐 대부분의 캠핑장들이 풍광이 좋은 곳에 있기는 한데, 이곳 캠핑장은, 이 온새미로 공원의 캠핑장은 원래 있던 그 산인이라는 곳에 아주 멋진 이런 강을, 호수를 배경으로 이렇게 캠핑장을 지어서 그런지 풍광이 끝내줍니다. 아, 이 꽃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한참 피었을 때는 정말 예뻤을 것 같은데 좀 늦었네요. 방금 보셨던 캠핑 사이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보니까 샤워룸이네요. 설거지를 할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설거지를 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저 앞쪽에 샤워장이 있고, 저 앞쪽에 리사이클 분리수거장, 그리고 화장실이 또 있네요. 저 앞쪽으로 시골 동네가 그대로 있네요. 뒤쪽에 대나무가 있고요. 산이 나지막하니 참 이쁘게 보입니다. 예, 사이트가 많이 비어 있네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가요? 아마 오후쯤 되면은 많은 분들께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 앞쪽에는 25인승을 가지고 만든 캠핑카가 보이고요.
텐트도 참 좋네요. 저 앞쪽은 글램 캠핑인가 아주 큰 천막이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 캠핑동 관리동 있네요. 이곳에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아메리카노를 파는 농부 새참 가게네요. 그죠? 지금 문이 닫혀 있는데 영업시간은 주중은 사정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운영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캠핑장 관리동에 가서 캠핑용 장작 판매 용무 있으신 분 여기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뭐 궁금사항 있으시면 이곳으로 전화를 하셔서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안 계셔서 물어볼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최근에 함안에 생긴 온새미로 공원의 전체적인 그 조망도 보았고요. 그리고 특히 요즘 핫한 캠핑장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름다운 함안의 온새미로 공원에서 우리들의 여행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